제가 아는 사람 중에 아이가 점점 커가면서 남자아이니까 무슨 일이 생기면 이제 엄마가 도저히 혼자서 감당이 안 돼서 남편 들어오기만을 기다렸다가 쟤가 또 나한테 이런 일을 했다. 또 쟤가 밖에서 저렇게 사고를 쳤다. 남편한테 얘기를 했는데 이 아이가 나중에 엄마한테 제일 싫은 행동이 아버지한테 이르는 거였다. 자기는 남편에게 도움을 요청한다고만 생각을 했지 아들 입장은 생각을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이 사례가 이렇게 딱 보여주는 것 같아요. 자녀가 생각했을 때 엄마가 아버지에게 자기의 일에 대해서 안 좋은 것을 이야기할 때 아이들이 느끼는 감정, 그리고 이제 엄마들이 어떤 걸 좀 조심을 해야 되는지 얘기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네요.
네, 조금 전에 표현해 주셨던 것처럼 아, 엄마 입장에서는 남편이 들어와서 아이의 상황을 이야기해 주는 건데 아이 입장에서는 엄마한테도 한번 혼났는데 그게 아빠한테 들어가서 또 자신이 어, 나쁜 아이가 되든 이상한 아이가 되든 또 평가받는 게 두려워서 아마 싫어할 거예요.
음.
저도, 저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아이가 제 뜻대로 컨트롤이 안 된다고 느껴지니까 남편 퇴근하고 오자마자 오늘 철순이가 그랬어 라고 하면서 아이의 안 좋았던 행동들을 이야기한 거죠.
낱낱이.
네.
음.
오늘 뭐를 안 했고 또 이렇게 했고 나 쟤 때문에 힘들어 라고 어, 저는 아마 공감받고 싶어서 그리고 이런 것들을 당신이 알고 우리가 이런 것들을 잘 해결하자는 의미였던 걸로 했는데 아이 입장에서는 자신의 행동이 아빠한테 다시 다 들어가게 되니까 긴장하게 됐는데요. 부작용이 있었어요.
어떤 게 있었나요?
남편도 퇴근하고 들어와서 아내가 아이의 잘못된 행동들을 말하니까 바로 화내고 아이의 말을 잘 안 들어주더라고요.
음, 남편도 들어왔는데 또 문제거리에 대해서 들으니까 부담이 됐겠죠.
네. 그래서 아이한테 더 화를 내는 거죠. 그래서 어, 그러니까 나중에 그러더라고요. 아빠한테 이르지 마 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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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말 듣고요. 저 눈이 동그래지면서 네가 잘못한 거잖아 라고 말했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아, 이건 지금 아이하고 나하고 해결할 거지 남편한테 모든 걸 다 말해서는 안 되는 거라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됐습니다.
어, 왜 안 되는 건가요?
자잘한 게 있고 큰 가족의 규칙이 있잖아요.
네.
만약에 아이가 학교에 안 가고 거짓말을 했어요. 이런 건 남편이 아빠로서 알아야 되겠죠.
네.
그러나 좀 사소하게 싸웠다던가 좀 작은 일들은 그냥 아이하고 다시 이렇게 하지 않기 원해 하고 아이하고 잘 조절하면 되는데 일일이 하나하나 다 남편이 알아야 한다고 가서 말하는 건 아이들도 자존심이 상할 것 같아요.
네.
아이 앞에 놓고 얘 이러고 이러고 오늘도 또 그랬어. 나 얘 때문에 힘들어 라고 말을 해버리면 아이 입장에서는 어른 부모님 두 분 앞에서 어쩔 줄 몰라 할 것 같아요.
아무도 자기 편이 없, 없다라는 생각이 들겠네요.
그렇죠.
네. 그러면, 그러면 엄마는 왜 그걸 일일이 얘기를 하는 걸까요?
저는 아이 버릇을 제가 못 고치니까 남편이 좀 도와줬으면 해서 말을 했는데 남편도 화가 나고 때리니까 제가 더 화가 나더라고요. 엄마들 마음 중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아이 양육하는 시간이 길다 보니까 힘들어서 아이한테 화내고 때릴 때도 마음이 아픈데 남편이 때리면 마음이 더 아파지는 경우가 있어요.
음, 나 대신 야단을 조금 치고 나를 공감해 주기를 바라는 거지 아이를 나보다 더 때리고 야단치는 건 또 싫다는 거죠.
네, <laughs> 맞습니다. 그게 참 이상한 감정이 들더라고요.
내가 때리는 건 괜찮은데 남편이 때리는 건 싫은.
내가 때리는 건 좀 정당방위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남편이 하루 종일 애를 잘 보지도 않아서 더 화를 낸다거나 그렇게 때리니까 더 왜 때려? 막 이렇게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음.
남편한테 말하는 건 공감받고 아이의 행동을 교정하는 거지 더 화를 낸다거나 아이가 더 위축되게 하려고 하는 건 아닌 거란 걸 시간이 지나서 알았어요. 아이 앞에.
그러면 엄마는 혼자서 어, 해결할 수 없겠고 또 아버지한테 이르면 안 되겠다. 이렇게 하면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엄마가 혼자서 너무 힘에 부칠 때.
그러면 아이 없는 데 가서 두 사람이 상의를 해보시고 더 좋은 방법을 찾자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원래는 더 중요한 게 엄마가 너가 이런 행동을 했었을 때 걱정되고 그래서 그런 거야. 이런 거 바꿔보자 라고 하면서 아이하고 이 행동에 대해서 서로 대화를 하셔야 돼요.
대화를 해도 안 되니까 엄마가 무력감을 느끼고 이제 아버지한테 원조 요청을 한 거잖아요. 대화를 해도 안 되는데 대화를 하라고만 하면 어렵지 않을까요?
부모의 마음이 다 전달이 안 되면 대화가 안 된다고 느껴져요. 그래서 따뜻한 말, 널 존중해줄게 이런 말을 평상시 들은 아이들은 이 행동 때문에 엄마가 많이 걱정돼. 그래서 난 너한테 어른으로서 얘기하는 거고 바꾸기를 원해 라고 몇 번 해주면 그게 교정이 되는데 평상시 비난 여러 가지 아이한테 마음 아픈 말을 많이 해놓은 상태에서는 부모가 대화를 하자고 해도 잘 안 되고요.
네.
가장 힘 있는 아빠한테 그것을 넘겨버리면 이 아이는 더 자신의 행동을 교정하지 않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관계는 아이한테 대화를 하자고 하고 바꿔보자고 이야기하면서 그것이 잘 안 되면 아이 없는 공간에 가서 남편한테 내가 아이의 이런 행동이 할 때 불안하거든. 이런 행동을 어떻게 바꾸면 좋을 것 같아? 어떻게 도움을 좀 줄 수 있어?
음, 음, 음.
하고 남편하고 속 얘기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니까 혼자서 아이하고 대화를 시도를 해보되 그래도 안 된다면 아이 없는 데서 남편이 도움을 줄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자. 네.